자, 오늘은 스키비 비 스키비 디펜스. 아이고, 어, 아이고.
스키비 디펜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
와, 짝짝짝짝짝.
딱딱, 딱딱, 딱딱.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이상해? 사장이야. 이거 왜 사장이야?
그냥 하자, 그냥 해.
영상이니까 나 캐릭터 어때? 봐봐.
기다려봐. 아니, 나 캐릭터 기껏 꾸몄더니 몸이 이상하게 됐어.
나도 없으니까.
봐봐.
이게 현실로와 일반 유저의 차이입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자, 저희 랄리 친구는 싸기, 세기 때문에 저런 애들이랑은 차원, 차원이 다릅니다.
저 요놈이 요놈 이거
프로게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로게이머?
어.
지금 나 slick back 주는 거 같거든?
봤어?
자, 우리 거북자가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는데요.
어.
さよなら 보쿠.
잠깐만요. 저 뭐 좀 먹으면서 할게요.
아이,
제가 말했죠, 거북자는 먹는 거 좋아한다고.
네. 저 근데
엄마가 비빔국수
제가 말했죠.
살려주세요. 저 렉, 렉 너무 걸려요.
해준대요. 엄마가 비빔국수 해준대요.
어, 뭐야 이거. 이걸로 인트로 하면 되겠다.
아, 거기서 인트로 하기?
<laughs> 얘 바다에서 이제 여기 밑에 검, 보면 검은색 나오거든? 이걸로 인트로 할 수 있어. 어? 야, 봐봐요, 얘. 얘 G맨은 괜찮은데, 업, 업타스가 문제예요.
이제 옵니다. 지면은 괜찮은데 업타스가 문제야. 저 업타스.
야, 저 업타카 저거, 그, 저, 그, 센 애만 때리게로 설정해. Stronger.
먹는다.
근데 지금.
먹는다.
타카맨 만들래.
어, 선수를 최대한 가리는 게 없었어요.
와, 집단 폭행이다.
야, 저 타카맨 저거 밑에 있는 거 F.
A few moments later.
와.
리플레이 갑시다.
아니야, 우리, 우리 삼 장 가자.
아, 근데 돈 많이 준다, 확실히.
진짜 삼 장은 바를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가 좀 더 많이 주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가 더 낫지.
그렇긴 하지. 야, 거,
그래서 자본주의가 중요한 겁니다.
아니, 왜 갑자기 자본주의가 나와?
저의 거북자가 좀, 헐. 지금 제 등에 고양이가 있거든요.
아이, 아이, 한만 구천 원부터.
팩!
아니, 잠깐만, 야, 이거 광고잖아. 그러면 우리가 뒷광고에 안 돼. 우리 이거 하면 망함.
아니, 괜찮아.
진짜로.
우리는 지금 구독자, 구독자가 쥐꼬리만 해가지고 논란 생길 수가 없어, 거의.
아, 진짜 생각하고.
논란 생겨도 바로 사그라듭니다.
아파.
우리 구독자가 쥐꼬리만 해서.
아유, 그렇지.
야, 근데 솔직히 쥐꼬리만 한 건 아니지 않냐? 좀 시, 너무한 거 아니니?
아, 이거 백 명 전, 백 명은 돼, 백 명.
정령아, 정령아, 나는, 나는 자리 바꾸자.
아니? 아니, 용이야. 난 용이야. 얘네들 자꾸 맨날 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자꾸 어? 다른 데 데려온다니까? 다른 데 데려와.
소년시대 베꼈어요.
어, 너 그거 말하면 안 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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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경고야, 경고.
아, 어, 와,
제
너 겨,
이 정도 그러면.
소년시대 장병태가 연기한 소년시대 베꼈어요.
어, 너 겨, 그 경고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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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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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는 아산 백돼지예요, 그냥.
건우야, 결국 그게 안 되는 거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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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지금 우리.
맞아요, 거북이가 아산 멧돼지.
넌 아산 백돼지잖아.
멤버 한 명 빠지겠습니다, 그냥.
얘 제가 감염됐거든요. 아, 야, 근데 이거 좋은 생각 났어. 그 영구한 카메라맨으로 갔다가 그 얘 때리면은 얘가 다시 우리 팀이 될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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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왕보따리?
더불비.
범블비요?
범블비야?
더불비.
범블비?
더불비 사랑합니다. 아이유.
근데 얘 사실 이거 옛날, 옛날 거 가져왔는데 제 뉴비가 얼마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불비 화이팅!
다섯 마리나 될 거다 이거.
근데 제가 좋아하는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맞다!
정말
사랑해요, 더불비.
잼블링이랑 진짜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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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너 지금, 어, 안 돼, 안 돼.
잼블링 사랑합니다.
안 돼! 너, 너 그 발언 조심해.
신주님 사랑합니다.
아, 야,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누구야?
이, 이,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제 이놈? 나이스! 우리들의 구세주.
박박, 박박, 박박.
아, 박박 이거네. 빡빡이.
빡빡이야, 빡빡 밥머리를 빡빡빡
디제이 깔아.
근데 레일건, 이 정도면은 그냥 이 상태로만 놔둬도 그냥 다 잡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스키비디 칠십 편 있잖아요.
네.
거기서 우리 죽은 줄 알았던 디제이 토일렛이 업그레이드하고 나오는데 그 노래가 진짜 좋아요.
네.
빨, 빨리 디제이 깔아주세요.
아이, 아, 깔았어! 뭐. 아니, 진짜 거북차 저 눈이 없나, 눈이 없나, 발이 없나, 손이 없나.
아니, 왜 발표는 포켓몬도 없어요?
어, 나, 예. 근데 얘 왜 이렇게 작냐?
네, 용아, 너 왜 빨개 먹고 있어?
야, 근데,
플런저는 반 죽었어.
야, 근데, 저거, 마지막 일반, 일반 카메라맨은 그냥 하- 업글하면 마지막에 plunger 되는데, 내 plunger가 따로 있을까? 야, 리플 말고 우리 그냥 얼마 모였는지 한번 보러 갈까?
오케이.
한번 보러 가야지. 빠라밤, 빠라밤, 쿵짝짝, 쿵짝짝. 야, 야, 벌써 이십구 분이나. 야, 어떡해, 우리.
와, 야! 나 삼만 삼천이백칠십삼 모임 벌써.
야, 우리 이제.
난 사만 이천팔백구십오.
야, 잠깐만, 나 뭐야? 얘들아, 이제 우리, 이제, 이제 우리 끝낼까, 우리?
어.
아니?
벌써?
혹시 뭐야, 나 이상한 데 들어왔어요. 죄송.
우리 게임 더 해야지.
A few moments later.
야, 오늘 촬영 끝.
자, 여러분들.
야, 근데 오늘 진짜 많이 했다.
여러분들, 오늘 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제발 해주세요. 저희, 저희 지금 힘들거든요. 그,
자, 그러면은, 굿바이.
안녕히 계세요. 와.